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신 스트레칭, 아침 저녁으로 하기 좋은 순환 요가를 준비했습니다. 편안하게 매트나 침대에 앉아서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발바닥끼리 합죽해서 앉아주는데 발날끼리 붙이고 발등은 매트, 두 손으로 무릎을 지그시 밀어 넣어줍니다. 몸통 오른쪽으로 보내서 왼팔꿈치를 발바닥 또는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돌아와 반대쪽, 왼쪽으로 보내시면서 오른 어깨를 발바닥 쪽으로 꾹 밀어냅니다. 중앙으로 와 한 번 더 오른쪽, 왼손으로 나의 왼무릎을 밀고 다시 왼쪽, 오른손으로 나의 무릎을 밀어볼게요. 다시 돌아와 두 손을요 오른 무릎 근처로 가져가고 왼무릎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세웠다가 내렸다가 까딱까딱 하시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들을 풀어볼게요. 깨워낸다 라는 느낌도 좋습니다. 아침 일찍 하게 되면 몸이 말을 잘 안 들어요. 그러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배속을 조금 더 느리게 바꿔서 움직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할 때 너무 휙휙 돌아가지 않도록 하도록 만들어 볼게요. 중앙으로 걸어와서 엉금엉금 다리 바꿉니다. 오른 무릎 세웠다가 내렸다가 다시 세웠다가 내렸다가를 까딱까딱 반복합니다. 왼쪽 고관절 허벅지 안쪽도 늘려내시고 둥글게 둥글게 움직여 볼게요. 왔다 갔다 까딱까딱 만들어주고 바닥 쪽으로 꾹 밀어볼게요. 상체 세워 가운데로 오시고 발바닥 사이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내 상체 앞으로 인사 전굴해줍니다. 무릎이 너무 올라간다면 다리 간격을 조금 더 좁히세요. 얼굴은 바닥에 닿지 않을 수도 있고 닿으실 수도 있습니다. 아침처럼 몸이 아예 안 풀린 상태에서 가실 때는요, 너무 많이 가려고 하지 마세요. 목에 너무 긴장 들어가요. 돌아와서 크로스, 우리 테이블 포즈로 갑니다. 몸풀기 너무 좋은 자세죠. 오른 다리 열어낼게요. 그대로. 다시 돌아오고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엉덩이에 힘 쓰실 거예요. 세 번째 열어내고 차분히 내려가고 네 번째 올라오고 다시 내려갈게요. 다섯 내려가집니다. 반대쪽 가볼까요? 이번에 왼다리 up 하나, 다시 다운이요. 엉덩이 힘도 좀 쓸게요. 둘, 내려가고 세 번째 내려가고 가끔 소리 날 거예요. 넷, 내려가고 손바닥에 힘 씁니다. 다섯, 차분히 내려놓아 주실 거예요. 이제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으로 커다란 원을 그려줍니다. 안에서 바깥쪽으로 고관절을 빙글빙글 돌려보고 반대쪽으로도 빙그르르르 돌려볼게요. 반대쪽 왼다리 바깥쪽으로 무릎으로 커다란 원을 그려줍니다. 내 몸통 오른쪽으로 살짝 쏠렸어요. 반대 방향으로도 크게 크게 돌려주세요. 오른발끝 뒤로 툭 터치해주시고 발 뒤꿈치 밀었다가 다시 앞으로 가져왔다가 종아리 뒷면 늘릴 거예요. 뒤로 갔다가 차분히 가져오고 다시 뒤로 보내고 가져와 주세요. 제자리 반대쪽 왼발 뒤로 터치해서 뒤꿈치 꾹 누르고 가운데로 오시고 둘 밀어주고 돌아와 줍니다. 다시 쭉 밀어요. 손으로 또 매트를 밀고 내 몸도 뒤로 더 가보실게요. 중앙으로 와줄게요. 발끝 세우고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이마 바닥, 발바닥 안쪽을 늘려내는 동작입니다. 발 아치 높으신 분들은 해당 동작만 해도 통증 느껴지는 경우 많아요. 그대로 손끝 피아노 손 오른쪽으로 가서 왼쪽 얼굴 바닥으로 툭 하고 내려볼게요. 왼쪽 옆구리가 강하게 늘어나요. 고개 살짝 들어서요. 팔을 귀 밑으로 내리고 왼손 등 바닥, 오른팔을 뒤로 보내 우리 어깨를 바닥 쪽으로 꾹 밀어봅니다. 나의 왼손 놓이지 않고 왼손톱 손등으로도 매트 바닥을 밀어서 나의 척추를 한 번 더 비틀어주세요. 오른손 눈앞으로 이제 가져오고 다시 제자리. 이번에는 왼쪽으로 내 몸 움직여서요. 먼저 오른쪽 옆구리 늘려줍니다. 약간 팔베개 하듯이 오른팔 위에 얼굴을 올려놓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얼굴 바닥 내리고요. 왼팔을 뒤로 퉁 보내. 닿는 분들은 매트 터치. 안 닿아요도 괜찮습니다. 옆구리에다가 열중쉬어나 또는 그냥 퉁 떨궈낸 상태 좋아요. 오른 어깨 짓눌리지 않도록 손등으로 매트를 강하게 밀어넣는 것도 잊지 마세요.
왼손 눈앞으로 가져오고 오른팔 꺼내 찬찬히 올라와 줍니다. 손 앞으로 보내주시면서 턱끝이나 이마 바닥으로 툭 하고 떨궈내요. 발등도 바닥으로 내리고 두 손 앞으로 걸어갑니다. 쉬어주세요. 웨이브 타듯이 올라와 바닥으로 배 대고 엎드려주고 다리 모양 포인, 발레하는 발 모양 만들고요. 오른다리 오른쪽으로 90도 만들어 볼까요? 개구리 뒷다리 모양을 만들고 왼다리 가운데로 한 걸음 왔어요. 손바닥 매트 짚어주시면서 올라왔을 때 고개는 떨궈내고 우리 오른다리가 매트 바깥쪽으로 나가면은 무릎 발목이 아파요. 그래서 왼쪽으로 좀 이동하신 다음에 해당 동작 하시는 것도 좋고 수건 담요가 있다면 오른 무릎이나 발목 아래에다가 깔고 해당 자세를 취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 고개 들어서 이제 정면을 볼게요. 팔꿈치를 구부려 주시면서 내려가 주세요. 오른다리 뒤로 보내고 반대쪽으로 갑니다. 저는 몸통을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갔어요. 왼무릎 발목 안 아프게. 두 손 매트 짚고 오른발등 포인에서 꾹 밀고 어깨 뒤로 아래로 상체 올라오시면서 고개를 바닥으로 먼저 떨어뜨려 줍니다. 등에 커브 만들고요. 골반 바닥 밀고 손에 기대지 마시고 어깨 뽑아서 가세요. 허리가 아프다면 손이 앞으로 한 걸음 정도 가셔도 되고요. 왼쪽 허리 좀 찝히실 수 있어요. 조심조심히 움직입니다. 정면 거울 바라보고 여유 되시면 시선을 더 위쪽을 바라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아침에 하시는 분들은 시도해봤다가 아이고 목이 뻐근하다 하면 다시 내려오시면 돼요. 정답은 없고요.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됩니다. 배부터 바닥으로 사뿐히 내려주고 몸통도 중앙으로 돌아왔어요. 발등 바닥으로 꾹 누르고 올라와서 고개는 툭 떨궈서 정렬 먼저 맞추고 발톱으로 또 매트를 밀고 고요하게 호흡하고 정면을 바라보세요. 숨 쉴게요. 생존을 위한 숨이 아니라 내 몸의 환기를 위한 숨.
손바닥 안쪽에서부터 바닥에서 오는 에너지를 느껴보고 아기 자세로 돌아갑니다. 웨이브 타듯이 돌아와 무릎 꿇고 앉은 자세에서 만납니다. 고개 바닥으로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목을 크게 돌려주세요. 몸이 딸려가도 괜찮습니다. 반대쪽으로도 커다란 원을 그려주세요. 목이 불편한 분들은 원이 좀 작아도 괜찮죠. 정면으로 돌아와 줍니다. 손끝 뒤에다가 내려놓고요. 엉덩이 한번 들썩해서 발 사이에 엉덩이 집어넣어 바닥. 골반을 앞으로 밀어줬을 때 손바닥이 아니라 정말 손끝으로만 매트를 지지하고 내 몸이 앞으로 딸려간다 생각해 볼게요. 가슴의 방향은 천장 쪽. 여유 되시는 분들은 발 뒤꿈치를 잡아 고개를 뒤로 툭 넘겨 우스트라로 연결. 좀 아침이라 불편해요 하시면 매트 계속 짚고 계셔도 좋습니다. 호흡을 커다랗게 내 몸을 팝콘처럼 부풀려 볼게요. 두 손 매트를 다시 짚어주시고 머리 먼저 들어요. 엉덩이 바닥으로 스르르 내려놓아줍니다. 다리 앞쪽으로 꺼내주시고 발가락을 잡고 내쉬며 바닥으로 인사해서 내려갈게요. 이 뒤에 회원님이 오셔가지고 마무리를 못 찍었어요. 파스치모타나에서 머무르시다가 천천히 등을 대고 눕고 호흡으로 마무리하세요. 오늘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마스테.